빅트랙 FHD 오십사 점 사팔 센티미터 리얼 칠십오 헤르츠 평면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화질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선명한 FHD 해상도로 문서 작업과 영상 시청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칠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게임에서도 잔상 없이 빠른 움직임을 완벽하게 따라갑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에이치디엠아이와 브이지에이 포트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업무의 질이 달라진다 며 극찬하고 있으며 디자인과 화질 모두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업무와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